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필수! 오늘도 강의 들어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팔십이 번 문제 보겠습니다. 무선통신 보조설비에 사용되는 분배기, 분파기, 혼합기에 대한 화재안전 기준에서 정하는 용어의 정의를 쓰시오. 별표 세 개 문제입니다. 정답 보면서 가겠습니다. 첫 번째 분배기. 신호의 전송로가 분기되는 장소에 설치하는 것으로서 것으로 임피던스 매칭과 신호 균등 분배를 위해 사용하는 장치입니다. 암기 방법은요. 신, 전, 분, 장, 임, 신, 균, 사. 파란 앞글자를 이렇게 따라 하시면 됩니다. 신, 전, 분, 장, 임, 신, 균, 사 이렇게 외우시고요. 두 번째 분파기 들어가겠습니다. 서로 다른 주파수에 합성된 신호를 분리하기 위하여 사용하는 장치입니다. 암기 방법은요. 서주합신 분사장, 서주합신 분사장 이렇게 외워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혼합기는요. 두 개 이상의 입력 신호를 원하는 비율로 조합한 출력이 발생하도록 하는 장치입니다. 어, 두입 원비 조출 발장, 두입 원비 조출 발장. 저는 이렇게 암기를 했는데요. 여러분이 편한 방식을 개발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팔십삼 번 문제 보겠습니다. 화재 안전 기준에서 정하는 무선통신 보조 설비의 분배기, 분파기, 혼합기 등의 설치 기준을 쓰시오. 역시 별표 세 개 문제입니다. 정답 바로 보면서 가겠습니다. 첫 번째 설치 기준입니다. 먼지, 습기, 부식 등에 따라 기능에 이상을 가져오지 아니하도록 할 것. 암기 방법은요. 먼습부기, 먼습부기 이렇게 암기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 설치 기준입니다. 임피던스는 오십 옴의 것으로 할 것. 정답은요. 아, 암기 방법은요. 이모, 이모. 뭐 탤런트 분 중에 이모라는 분이 계시죠. 그렇게 암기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설치 기준은요. 점검에 편리하고 화재 등의 재해로 인한 피해의 우려가 없는 장소에 설치할 것. 암기 방법은요. 점화피장, 점화피장 이렇게 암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팔십사 번 문제 보겠습니다. 무선통신 보조 설비에 사용되는 종단 저항의 설치 위치 및 설치 목적을 쓰시오. 역시 별표 세 개입니다.
정답 바로 보겠습니다. 설치 위치는요, 누설 동축 케이블의 끝부분입니다. 어, 종단저항의 설치 위치는 누설 동축 케이블의 끝부분. 보통, 어, 종단저항의 위치는 어느, 뭐, 어떤 부분의 끝부분 이렇게 돼 있으니까요. 어, 그렇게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설치 목적은요, 전송로로 전송되는 전자파가 종단에서 반사되어 교신을 방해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하여입니다. 어, 보통, 어, 종단, 어, 무반사 종단저항 제품인데요. 실제로 이제 뭐 글로만 공부하시다 보면 내용을, 어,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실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어떤 제품인지 아시면 또 실제 시험을 보실 때 기억이 나실 수 있기 때문에 참조로 넣어봤습니다. 오늘은 비교적 단순한 암기 문제로 진행하였습니다. 팔십오 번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은 무선통신 보조설비에 대한 사항이다. 각 물음에 답하시오. 별표 세 개 문제입니다. 첫 번째 문제 보겠습니다. 누설 동축 케이블의 끝부분에는 무엇을 견고하게 설치하여야 하는가? 정답 바로 보겠습니다. 무반사 종단저항입니다. 두 번째 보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 보겠습니다. 증폭기를 설치할 때 비상전원이 부착된 것으로 하여야 한다. 이 경우 해당 비상전원 용량은 무선통신 보조설비를 유효하게 몇 분 이상 작동시킬 수 있어야 하는가? 아, 증폭기 관련 문제인데요. 정답 보겠습니다. 삼십 분입니다. 세 번째 문제 보겠습니다. 무선기의 접속단자는 바닥으로부터 몇 미터 이상, 몇 미터 이하의 위치에 설치하여야 하는가? 어, 여기 문제에서 보시면, 어, 무선기의 접속 단자입니다. 단자가 들어갔습니다. 높이가 정답은 영 점 팔 미터 이상 일 점 오 미터입니다. 기존에도 단자의 접속, 에, 설치 위치를 많이 물었는데요. 대부분 영 점 팔 미터 이상 일 점 오 미터 이하가 정답입니다. 네 번째 문제 보겠습니다. 증폭기의 전면에는 주회로의 전원이 정상인지의 여부를 표시할 수 있는 것으로서 무엇을 설치하여야 하는가? 정답 바로 보겠습니다. 표시등 및 전압계입니다. 어, 팔십육 번 문제 보겠습니다. 무선통신 보조설비 증폭기의, 증폭기의 설치 기준 세 가지를 쓰시오. 별표 세 개입니다. 정답 바로 보겠습니다. 첫 번째 정답. 전원은, 전원은 전기가 정상적으로 공급되는 축전지, 전기 저장 장치 또는 교류전압 옥내간선으로 하고 전원까지의 배선은 전용으로 할 것. 암기 방법은요, 파란색 글자만 따라와 주시면 됩니다. 전원, 축, 전, 교, 옥, 전, 전선 이렇게 외우시면 되고요. 어, 전체적으로 전원, 축전, 교옥, 전선, 전원, 축전, 교옥, 전선 이렇게 네 글자로 분리를 해서 암기하시면 좀 더 쉽게 외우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설치 기준입니다. 증폭기. 증폭기의 전면에는 주회로의 전원이 정상인지의 여부를 표시할 수 있도록 표시할 수 있는 괄호 표시등 및 전압계를 설치할 것. 암기 방법은요. 파란 글씨 다시 증폭, 전면, 주, 표, 전설 이렇게 됩니다. 증폭 전면, 주표 전설, 증, 증폭 전면, 주표 전설 이렇게 암기하시면 좀 더 이해하시기가 쉽습니다. 여기 보시면 제가 괄호를 이렇게 넣어놨는데요. 표시등 및 전압계 이렇게 괄호를 넣어놓은 이유는 위에 팔십오 번 문제 사 번을 한번 보십시오. 어, 이게 설치 기준을 서술형으로 쓰는 문제 방식도 있지만 이렇게 괄호, 괄호에 괄호를 내서 문제를 제출하는 방식도 있기 때문에 이 두가 이런 방식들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를 암기하시면 됩니다. 어, 소방시설관리사까지 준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서술형으로 다 쓰실 줄 알아야 됩니다. 세 번째 설치 기준입니다. 증폭기에는 비상전원이 부착된 것으로 하고 해당 비상전원 용량은 무선통신 보조 설비를 유효하게 삼십 분 이상 작동시킬 수 있는 것으로 할 것. 어, 암기 방법은요. 파란 글씨 증폭, 비, 용, 삼십 작동, 음, 증폭 비용 삼십 작동, 증폭 비용 삼십 작동. 어, 이 문제도 마찬가지로 팔십오 번 문제에서 나왔는데요. 삼십 분 이상 괄호를 쳐놨죠. 위에, 어, 이 번 문제 같은 경우는 삼십 분, 이렇게 삼십 분 문제 나왔죠. 이렇게도 나올 수 있으니까 이런 문제는 두 가지 유형으로 암기를 해두시면 유리할 것 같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필수! 오늘도 강의 들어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